미밴드 파이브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박스는 어, 사 시리즈하고 사이즈는 똑같은데요. 우선 테이핑을 뜯고요. 구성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절하게 <laughs> 잘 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오, 나옵니다. 자, 속은 비어 있고요. 음, 이건 본체 같고요. <clears throat> 충전기. 어, 이거는 아마 사용 설명서가 있네요. 아, 전체 케이스는 없고 요걸로 마감을 한 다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사이즈는 이렇게 크네요. <laughs> 상당히 저렴한 패킹을 채택한 것 같습니다. 음, 설명서는 다 중국어네요. 영문도 없고, 사실 이거 해외 직구를 한 거라서. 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로운 충전기는 어, 길이가 <clears throat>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타입은 원형 타입. 그리고 조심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예. 뭐, 포하고 비슷하긴 한데요. 일단 스트랩 스타일도 똑같고요. 약간 커 보이긴 한데 음, 포에 비해서 두께가 좀 크고요. 다시 충전기는 아마 이렇게, 오, 완전히 좋은데요? 전에 충전기는 별도로 탈착을 해서 장착을 해야만이 됐었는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바로 스트랩 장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바로 충전이 가능하겠습니다. 됐죠? 한번 더 해볼까요? 다시 상품으로 <clears throat> 필름이 들어있는데 한번 볼까요? 어, 하여튼, 어, 하나, 둘, 두 장이 들었네요. 두 장. 없습니다. 일단 그냥 붙이는 걸로 하고, 자, 그러면 미밴드를 한번 켜볼까요? 미밴드를 어, 켜볼까요? 그런데 원래 이거는 상시 전원이 온돼 있는 상태고요. 물론, 어, 문제가 있을 때 초기화하거나 재부팅할 수는 있는데, 오, 배터리가 없는 것 같네요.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잠시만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갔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본체를 빼지 않고 바로, 아, 됐습니다. 아, 들어오네요. 됐습니다. 아, 방전 상태였습니다. 아무래도 그 충전을 조금 약 오 분 정도 하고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